안녕하십니까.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석입니다. 이번 시간은 이 백가성 몽고문 서른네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. 자, 성할기, 터럭모, 하우우, 북덕덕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화음 계몽에서 보면은 이 천자문과 함께 백가성 몽고문이 화음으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기는 이렇게 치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모는 마오로, 우는 위로, 이 덕은 뒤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자, 글자를 보면 이렇게 파스파 문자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자, 이 부분이 K의 음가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자, 여기가 이제 Y자 위에 점이 두 개 있는 음가, 그리고 아래쪽이 이가 돼서 귀에 가깝게, 기에 가깝게 이렇게 이제 음가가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실제 이제 현실의 음은 이렇게 이제 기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몽고 자운에서 보면은 사지로 되어 있습니다. 네 번째 지의 운에가 이 글자가 있고 평성에가 글자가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의 작품인 이 동국정운에서 보면은 끼의 평성의 이 오 권의 사 페이지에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 터럭모의 글자는 이렇게 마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마가 표기가 되고 아래쪽에 더블유 음가가 표기가 돼서 마우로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여기에 나와 있는 화음처럼 이 마오처럼 읽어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몽고 자운에서 보면은 십소로 되어 있습니다. 열 번째의 소의 운에 평성에서 글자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동국정운에서 보면은 이 모의 평성의 사 권의 십삼 페이지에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자, 이렇게 이 위쪽이 이 이렇게 X의 음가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가운데가 이렇게 Y자 위에 점이 두 개 있는 음가, 그리고 아래쪽에 우가 이렇게 음가가 표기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 우에 가까운 음가로 표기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현실음은 이렇게 이제 이 위로 이렇게 음가가 표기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 몽고 자운에서 보면은 오어로 되어 있습니다. 다섯 번째 어의 운에 상성애가 글자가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동국정운에서 보면은 우의 상성의 육 권의 삼십일 페이지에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 북덕덕은 이렇게 위쪽에가 이 T의 음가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아래쪽에 E가 표기해서 D, T로 표기가 되고 현실의 음은 이제 실제로 이렇게 D로 음가가 표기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 몽고 자운에서 보면은 사지로 되어 있습니다. 네 번째의 이 지의 운에가 글자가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입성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사지의 입성에가 이제 글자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 동국정에서 보면은 이 턱의 입성에 이 권의 육 페이지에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 떡의 입성의 이 권의 칠 페이지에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 동국정운을 보면은 이제 이렇게 이제 이 받침에 따라서 이렇게 받침에 따라서 그 권수가 달라집니다. 그래서 받침의 위치에 따라서 이제 그걸 잘 기억해 놨다가 글자를 찾으면은 또 글자를 쉽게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. 시청해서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